하이루, 엣지 누나예요. 카우 좀비 인간 안녕. 어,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누나가 뽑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음, 아니 근데 나 잠깐만, 뽑기 하기 전에 나 근데 너무 웃겼던 게 뭐냐면 누가 나보고 그러는 거야. 나 진짜 이게 너무 웃겼는데 이거 콜 오브 듀티 캐시 할 돈으로 옷이나 사 입어라. <laughs> 네, 이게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아 너무 웃기긴 한데 어 내가 옛날에는 진짜 옷을 많이 샀거든요. 옛날에는 이십 대 초반에는 십 대 이십 대 진짜 엄청 꾸몄어요. 꾸미지 말라고 해도 꾸몄단 말이야. 근데 지금은 나 겉모습을 치장하는 거? 그거는 지금 현재는 관심이 없어요. 왜냐면 내가 꾸밀 만큼 꾸며봤거든. 지금은 뭐에 관심이 있냐면 어 일단 콜 오브 듀티 이거는 좀 나중에 말씀드리고 일단은 되게 약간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일, 그리고 나의 피부 관리, 뭐 모발 관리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좀 내면적인 거? 그런 관리에 좀 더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. 아무튼 그건 그렇고 이제 뽑기를 뽑아보자. 뽑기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옛날에 뽑았었던 거. 이건 다 뽑았죠? 다 뽑았었던 거고 그리고 이렇게 세일하는 것도 있어요. 근데 이 무기는 개인적으로는 내 스타일은 아니고 개인의 취향이에요. 요것도 좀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. 아, 그러니까 멋있긴 한데 난 내가 좋아하는 그 스타일이 따로 있는 것 같단 말이지. 그리고 이것도 제가 옛날에 뽑았던 거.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맨 처음에 캐시로 아이템을 샀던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. 그러니까 맨 처음 내가 질렀던 거야. 근데 이게 지금 이 년 만에 나온 거거든요, 다시.
I sometimes take the phrase "bring down the house" too literally.
그건 그렇고. 얘도 예전에 한번 나왔었던 것 같거든요. 금방 나온 것 같은 느낌. 근데 나는 이거 총이 전설이 있어가지고 굳이 안 땡겨. 나는 이걸로 할래. MG 사십이 캠페인 요걸 한번 뽑아보자. 제발 한 번에 됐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게 있고 이엠피 있고 무기 이걸 뽑아야 된단 말이지. 이거를.
이거는 그냥 총에다가 매다는 장식인데, 어, 간지난다 진짜 이거. 와, 이거 디자인에 신경 좀 썼는걸? 그리고 탱크, 불타는 시대. 근데 저 탱크 괜찮고 이쁜 거 있어가지고 사실 탱크는 나 받고 싶지 않아. <laughs> 근데 운이 나쁘면 받아야 된다는 거. 이거는 디엘큐 삼십삼. 이 무기 되게 많은 것 같아. 이 스킨이. 쓸데없이. 음, 이렇게 생긴 이모트. 음. 그냥 되게 총 쏘고 끝나네. 저는 이모트는 개인적으로 댄스 좋아해요. 알죠? 저 게임할 때마다 약간 댄스 그거 키는 거. 그래서 약간 요런 거보다는 약간 댄스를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. 그리고 이건 캐릭터. 근데 나는 이걸 받아도 내가 이 캐릭터를 안 쓸 것 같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나는 한 번에 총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. 낙하산. 낙하산도 근데 솔직히 난 너무 많아가지고 이것도 안 나왔으면 좋겠어. 어, 근데 좀 간지난다. 디자인은. 디자인은 간지가 나는데 안 나왔으면 좋겠다, 얘도. 마체테도 솔직히 안 나왔으면 좋겠어. 그냥 바로 총 가자. 어머, 잠깐만. 다 왜 꺼졌냐. 일단 한번 보자. 이 총의 스토리를 한번 보자고. 음. 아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는 거구나. 근데 난 처음에 약간 멀찍이서 봤을 때는 이 총이 좀 별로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약간 좀 스토리가 있잖아요. 이렇게 내, 이 총 안에. 그러니까 동료를 약간 구하려는 이 감동적인 이 모습에 반해가지고 내가 이거를 뽑아야겠다 <laughs> 마음을 먹었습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한 번에 총이 뽑히도록 다들 우주의 기운 모아가지고 Let's go! 제발! 제발 한 번에 인생 한 방. 아, 탱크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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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탱크 말고. 아, 잠깐만. 확률이 영 점 일일이야. 이게 바로 나올 확률이. 제발, 제발, 제발 영원한 명예는 아니길 바라며. <laughs> 제발. 잠깐, 제발, 제발, 제발. 한 번에 나와라. 얍. 나와라, 나와라. 아, 이모트. 아, 나는 한 번에 나오는 사람 신기하더라고. 그런 사람 있나? 있다고는 들었는데 내가 아니야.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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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뽑아라, 뽑아라. 제발 총, 총, 총. 아이. 콜링카드 너무 많아. 콜링카드 너무 많단 말이야. 제발. 아, 그래도 나는 이 장식 괜찮긴 해요. 좀 짜증나긴 하는데 그래도 장식은 마음에 들어서. 아, 점점 올라가잖아. 가자. 가자, 가자. 아, 낙하산. 제발 요런 거 나오지 말고. 총 제발 한 번에 나오라고. 뽑기 금액이 점점 올라가잖아. 음. 와, 이제 점점 세진다, 본격적으로. 천삼백부터 시작이야. 천삼백 씨피요. 제발. 가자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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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그래도 뭐, 노란 딱지라서 괜찮습니다. 아, 제발. 아, 좀 총 좀 이쯤 되면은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세 개 남았거든요. 제발. 아, 이거. 아. 이제 확률은 둘이야. 근데 여기서 딱 나와줘야 돼. 가자! 제발. 아, 나 캐릭터 말고 제발 총. 제발. 아. 아, 결국 이 오천팔백 이거. 아, 끝까지 뽑아버렸네, 진짜. 아, 끝까지 가자. 어쩔 수 없다, 이거.
음. 아이고야. 근데 저는 꼭 신화 무기를 뽑을 때도 그렇고 전설 무기를 뽑을 때도 그렇고 여태까지 단 한 번도 바로 나온 적이 없어. 그렇게 많이 샀는데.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코롭? 정신 차려. 아무튼 잘 뽑았습니다. 결국 끝까지 가긴 했지만. 뾰로롱. 다음 영상에서 봐요.